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 저는 감기가 들어가지고 한 열흘 넘게 고생했습니다. 여행 가서 숙소가 조금 추웠던지 어쨌든지 가족이 다 돌아가면서 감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이제 거의 다 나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도 목에 목도리를 감고 있는데요. 목소리가 완전히 돌아오지는 않았고요. 고생했습니다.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요. 정말 감기 안 들게 조심하세요. 시클라멘, 겨울꽃으로 시클라멘이 또 너무나 예쁘고 좋잖아요. 가성비도 좋고요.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시클라멘 10개 사가지고 정말 잘 봤거든요. 하나도 살아남은 건 없지만 꽃을 한 6개월 이상 피워주니까 정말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겨울에 화려하고요. 정말 크리스마스하고도 어울리는 그런 시클라멘입니다. 제가 키우고 있는 방법을 뭐 특별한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공유하고 싶어서 <laughs> 시클라멘은 사면 죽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고 작년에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고 다 보냈습니다. 40도를 넘으니까 이 아이들이 구근이 그냥 쪼글쪼글하게 해가지고 다 없어지더라고요. <laughs> 올해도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보는 동안에 잘 보고 그래도 6월 달까지 꽃을 잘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키우고 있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저희 집 버베나 정말 가성비 좋고 삽목 잘 되고 제가 성공한 게 이 버베나인 것 같습니다. 삽목둥이도 지금 몇 개 있고요. 저는 여기 있는 시클라멘들은 다 요렇게 저면으로 긴 화분 받침대에다가 저면 관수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물을 여기다 받아 놓고요. 화분 3개씩 3개씩 요렇게 해서 요렇게 밑에 물을 받아 놓고 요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잎이 이제 얘가 물이 없으면은 잎이 축 처지잖아요. 옆으로.
옆으로 잎이 다 처지면은 그때 물을 주면 됩니다. 물거품을 바로 표현하기 때문에 물 주기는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어디 갈 때도 이렇게 물을 조금 부어놓고 가면 며칠 동안은 또 괜찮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런 방법으로 키우기도 하고요. 요렇게 구근을 흙을 다 털고 완전 씻어서 요렇게 분갈이 한 아이가 몇 개 있고요. 그리고 또 이런 방법도 했습니다. 분갈이 씻기도 귀찮고 분갈이 하기도 귀찮고 어차피 나중에 뭐 잘 안 될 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흙을 요렇게 한 구근이 보일 정도로, 구근이 한 반이나 3분의 1 정도 보일 정도로 요렇게 털어내 주시고, 이거는 제일 먼저 산 아이들이라 지금 꽃이 많이 지고 꽃을 많이 잘라낸 상태거든요. 벌써 한참 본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은 몇 개는 제가 흙만 걷어냈습니다. 이렇게 구근이 보일 정도로 흙을 걷어내고 위에서 물을 줘도 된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제가 뿌리를 다 씻고 흔들리지 말라고 꼬챙이를 다 꽂아놓은 상태고요. 이런 아이들은 뿌리를 다 씻은 아이들입니다. 다 적응할 때까지 이렇게 다 이제 꼬챙이를 꽂아놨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다 씻었고요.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분갈이 하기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흙을 한 3분의 1 정도 걷어내세요. 걷어내시면 물 주기도 좋고 저면으로 해도 좋지만 위에서 물을 줘도 여기 잎이 상하거나 뿌리가 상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하기 싫다 하시는 분은 위에 흙만 조금 걷어내시고 키우면 되겠습니다. 그 방법 하나 하고 뿌리 털고 하는 거하고 저는 완전 저면으로 하는 거, 그거하고 세 가지 방법으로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 란타나가 봄보다 가을이 삽목이 잘 되네요. 저는 삽목을 했는데 삽목도 성공했고요. 가을에는 삽목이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집 아부틸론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아, 진짜 예쁩니다. 얘도 물꽂이 해놨는데 뿌리가 났더라고요. 봄에는 제가 성공을 못했는데 가을에는 몇 가지 성공하는 게 있습니다. 장미 베고니아도 물꽂이 했는데 뿌리가 났고요.
이 아이도 배풍등도 지금 가지치기를 엄청 많이 했는데 이제 가지치기하고 새로운 이제 꽃들이 피기 시작합니다. 얘들도 처음에 물에 좀 꽂았다가 요렇게 물에 요렇게 꽂아놨다가 흙에 심으면은 빨리 이렇게 되더라고요. 얘도 삽목해놓은 아이들인데 지금 이제 꽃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플룸바고 흰색인데 제가 어디서 세 줄기를 갖다가 <laughs> 삽목을 했는데 두 줄기는 안 되고 녹아내리고 하나가 이렇게 성공해서 꽃이 피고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요. 플럼바고 하얀색이 있습니다. 하얀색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서 몇 가닥 얻어왔는데 여기 하나가 성공했어요. 하나 성공했습니다. 제라늄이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집 베란다 정원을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